맛있는 음식을 하시네요. 아니, 지금 저 남자 뭐 하는 거야? 지금 노상방뇨 아니야? 아, 이거 진짜 이거 신고해야 되겠다. 이거 단백뇨 너무 심한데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팔이 이렇게 들어. 진짜 같다. 어머머머. 진짜 같아. 절대 얼굴은 나오지 않고 이렇게.
진짜 웃겨. 아니, 이거는 <laughs> 미안. 지몬미 올릴 거야. <laughs> 선크림을 많이 발랐나요? <laughs>
냄새 한번 맡아볼까? 여기까지 맡아.
혹시 당신은 원숭이입니까?
네?
<laughs> 모기, 모기, 모기.
이렇게 해야지 원숭이죠.
샤인. 닭고기 먹었어요. 라쿤들이 와서 샤인이 사료를 다 훔쳐갔어. 그치? 응, 우리 샤인이. 그래서 닭고기 먹었지요.
나와바리 뺏겼어, 너는.